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개발자 노트가 올라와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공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지금 되게 빡쳐 있죠. 이거 지금 해놓고 지금 만들어 놓은 거냐, 아니면은 테스트를 해보고 만들어 놓은 거냐, 그리고 이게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왜 해결을 안 하냐, 그러면서 이야기가 많은데 그 이야기는 쏙 빼놓고 아주 아무것도 언급하지 않고 <laughs> 기존에 있던 장신구 관련된 이야기만 지금 개발자 노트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약간 시선을 분산시키려고 하는데, 분산시키는 거는 나쁘지는 않지만 해결할 건 해결하셔야죠. 지금 미국 문제 많은 거잖아요. 빨리 해결해 줬으면 좋겠고, 아무튼 간에 개발자 노트에 나온 내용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전설 플러스 장신구 개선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기대하셨던 분들이 계시는데, 무기력 같은 경우에는 대상에서 이제 범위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범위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걸로 인해서 결투장이라든지, 요즘에 결투장에서도 방덱이 이제 많아지게 되면서 좀 장기화가 되는데, 장기화가 되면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죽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신구로 변모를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좋아 보이지는 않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아무튼 간에 무기력 그렇게 바뀌고, 초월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격 2회마다 이제 궁극기가 차게끔 변경이 되는, 그래서 기본 공격을 이제 많이 하는, 그러니까 공속이 빠른 이제 조합에 이제 사용을 할 경우에 이득을 챙길 수가 있고, 신기루는 내용만 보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해로운 효과 해제 및 거기다 피해 면역까지 부여가 되니까 와, 이거 완전히 사기다라고 했는데 쿨타임이 60초로 바뀌게 됩니다. <laughs> 기존에는 이게 10초여가지고 되게 좋았거든요. 10초여가지고 계속 피해 면역 돼가지고 되게 좋았는데, 이게 이제 60초로 바뀌게 되면은 그건 또 사실 아니라 가지고, 해로운 효과 해제까지는 나빠 보이진 않지만 쿨타임은 너프를 받은 거라 가지고 신기루가 과연 좋아진 건가라는 생각은 좀 하게 되네요. 그리고 시간 가속 같은 경우에 기본 공격 3회마다 이제 스킬 쿨타임이 이제 감소하게끔 1초를 감소하게끔, 근데 이게 3셋을 끼게 되면은 1회마다 이제 1초 감소이기 때문에 이제 세트를 끼면 낄수록 이제 스킬 쿨타임인데, 스킬 쿨타임은 굳이 이거 낄 바에는 그냥 이제 쿨 감소 장비 끼는 게 저는 더 이득이라고 <laughs> 생각해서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 초인 같은 경우에는 스킬 공격 피해가 조금 더 증가가 되는데 초인도 잘 안 쓰게 되죠. 이거 물론 일반적인 컨텐츠 진행할 때는 나쁘지는 않은데 당장에 잘 안 쓰는 거라서 요것도 스킬 공격 피해 증가가 된 부분은 긍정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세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 그래도 딜러들한테 껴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불구 같은 경우에는 받는 피해 감소까지 생겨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막기 자주 뜨는 이제 탱커들한테 껴주면 좋다라는 평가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받는 피해까지 감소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이득이 있을 것 같고, 만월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만월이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이거 3셋 안 끼면 효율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가 있었는데 1셋부터 50%로 바뀌고, 그리고 5초 동안 공격력이 증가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2셋 끼면 100%, 그리고 이제 22%로 증가하게 되고, 3셋 끼게 되면은 오히려 데미지가 더 증가하게 되는, 그래서 만월은 확실히 조금 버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분노도 되게 좋아집니다. 분노 같은 경우에 요즘에 좀 문제가 뭐냐면은 입법 제거 영웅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분노 효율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가 있었는데 궁극기 게이지 회복까지 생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제 뭐 입법 제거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는 바로 궁극기를 시전해가지고 역전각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분노도 어떻게 보면 분노는 그냥 하나만 끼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3셋 끼면 100% 회복이거든요. 바로 궁극기 시전이기 때문에 분노의 효율도 확실히 좀 좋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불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셋의 효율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다. 이거 1셋이 5% 부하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가 있었는데 25%로 증가가 돼서 불사도 효율이 좋아졌다. 그리고 시간 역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로운 버프 효과 해제 및 5초의 대상 공격 방어력을 또 감소시키는, 그래서 뭐 기본 공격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시간 역행도 나쁘지 않은, 그러니까 기본 공격을 이제 많이 하는 그런 이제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쉐인 같은 캐릭터라든지 그런 캐릭터한테 껴주게 되면은 이제 확률적으로 2퍼 제곱도 시키고, 이게 3셋이면 50% 확률이거든요. 계속 이런 버프를 해제시킬 수가 있고 5초 동안 또 공격력과 반감도 되기 때문에 요 시간 역행 같은 경우는 잘만 끼게 되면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플 장신구는 전체적으로 좀 상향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 전설 등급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2셋, 3셋에서 좀 능력치 부분을 조금 더 점핑시키는 부분으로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전설 장신구는 뭐 딱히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뭐 버프 받은 거니까 그 버프 받은 부분을 잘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신구는 개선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리메이크 영웅 투표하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제 예상대로 전설 영웅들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에반을 한번 투표를 아이고, 로그인해야 되는구나. 이따가 로그인하고 에반을 <laughs> 투표를 하겠습니다. 아마도 델론즈가 제일 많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되고, 이외에도 이제 뭐 상점 내부 색감 차이에 대한 수정, 그리고 이제 뭐 우선 공격, 결투장 시즌, 이거 이야기 있었죠. 결투장 시즌 정산 후 문제가 있어가지고 뭐 찍먹하시는 분들 많았다라고 있었는데, 요거 바로 이야기 안 하고 지금에서 이야기를 하네요. <laughs> 그리고 요걸로 인해서 이제 이득 챙기신 분들은 이득 챙긴 거고, 못하신 분들은 바보 만든 거기 때문에 그거에 합당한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 말 없죠. 그냥 죄송하다고 끝나버렸기 때문에 이것도 욕을 한 바가지 먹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용은 요걸로 끝인데, 앞서 처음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지금 이제 미군 때문에 다들 빡쳐 있는데 그 내용은 전혀 이제 인지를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너네 엿먹어봐라 이런 <laughs> 식인 것 같아가지고 다음 주에나 이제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번 주 내내 고생하시고 다음 주에 생각 있으면 고쳐드릴게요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지금 상당히 좀 많이 불쾌한데, 빠른 시일 안에 지금 <laughs> 미군 관련된 공지가 조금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